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이루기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날짜는요, 4월 8일 April 8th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명언도 그래요. 이렇게 맞아 맞아라고 이렇게 왠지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아주 이렇게 공감이 가는 명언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명언이라고 아주 이렇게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겠죠. 어쨌든 그런 명언 준비되어 있으니까 읽어 나갈 건데 늘 말씀드리죠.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잖아요. 어떻게 읽어 나갈 건데 영어로 읽을 거잖아요. 영어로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영어를 읽을 때는 항상 영어의 핵심적인 원리를 확인하면서 읽어야 된다. 사실 우리가 영어소원 진행하면서도 늘 그래야 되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만나는 모든 순간에서 같은 관점에서 영어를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관점에서? 뭐 그림에서 시작됐다. 영어는 그림에서 시작됐고 그림을 전달하던 어떤 방식이, 그러니까 옛날에 원시인들이 동굴벽화를 그렸던 그 방식이 그대로 어떻게 글자가 되면서 영어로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 그래서 나타난 특징들 되게 많았잖아요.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 맞아요. 어순 자체가 그래요. 행위자 할 말 던진 다음에 걔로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된다는 거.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된다는 거. 그래서 순서대로 이해하면 된다는 거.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어떤 부분도 있었죠? 맞아요. 여러 가지 있는데 뭐 발음과 스펠링이 분화했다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또 어떻게 품사에서 자유롭다. 왜? 예를 들어서 손 같은 거, hand. 경우에 따라 손도 되지만 어떨 때는 건네주다라는 의미도 돼요. 근데 왜 건네주다란? 우리나라 말로는 손은 손이고 건네주다 건네주다지 왜 영어는 유독 영어만 그런 의미가 됩니까? 맞아요. 그 건네주다 이 그림 장면 지금 보이시잖아요. 그때 어때요? 손 있죠? 그럼 뭐예요? 얘가 이랬던 손이 뭐예요? 손이 뭐예요? 글자로 핸드가 된 거예요. 그럼 뭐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손도 되지만 건네주다도 되고 이렇게 품사에서 자유로운 특징 다 어디서 온 거다. 그림에서 시작된 거라는 거. 그쵸? 알고 계시죠? 되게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들 잊지 마시고 확인하시고 오늘도 많이 나올 거예요. 어순도 그렇고요. 어떤 품사에서 자유로운 부분도 그렇고요. 많이 나오니까 확인하시고 하면서 가시면 됩니다. 일단 가는데 항상 행위자가 먼저 나오지만 예외적으로 뭐 의문문이라니까 등가하는 명령문 혹은 when, if 장 깔고 시작하는 것도 있고 그럼 예외적인 것만 빼고는 항상 행위자로 시작하는데 오늘은 when으로 나옵니다. When. When 한번 장 깔아줘요. When 깔고 그다음 행위자 나와요. We, 우리가요. 우리가 뭐 동작 ask 합니다. 요청합니다. 뭐를 for advice. 어떤 조언을 요청해요. 조언을 요청할 때 다시 행위자 we, 우리는요. We are, 우리 존재와 상태는 usually looking. 보통은 looking, 찾는 거예요. 찾는 거. For 찾는 뭘 찾아요? 요걸 찾아요. 요걸 찾아요. 뭘? An accomplice. Accomplice를 찾는 겁니다. Accomplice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암기해 두세요. 뭡니까? 공범자, 연루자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조언을 구할 때는요. 보통의 경우는요. Usually looking for 조언을 구하는 게 아니라 뭐 공범자, 연루자를 찾는 것입니다. 뭐예요? 조언, 아, 이거 좀 조언 좀 해줘라고 얘기할 때 사실은 조언을 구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내가 이미 한 생각을 아, 네 생각이 옳아. 네 생각대로 해라고 사실 그렇게 말해줄 사람을 찾는 겁니다. 라는 메시지가 되는 거죠. 그죠?
동의하지 않나요? 저도 들으면서 왜 accomplice를 찾는다고 하지? 근데 사실 맞아요. 이렇게 아, 나 요즘 힘든 거 있는데 조언 좀 해줘 라고 했을 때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올바를까라고 했을 때 사실 그렇죠. 마음속 한편에서 올바르다고 말해줘, 올바르다고 말해줘, 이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정말 조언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공범자, 연루자, 그냥 맞다라고 얘기해줄 그런 사람 찾는 거라는 그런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누가 얘기했느냐? 마르퀴스 드라 그랜즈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17세기 프랑스 철학자예요. 프랑스 철학자라서 이름이 좀 어렵죠. 프랑스 철학자라서 어떤 이런 유명한 격언을 많이 남긴 걸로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한 말 사실은 조언을 구하는 게 아니라 공범자, yes라고 말해줄 누군가를 찾는 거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 해설문도 어떤 사례를 통해서 같이 나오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picture. picture 하면 뭡니까? 그림인데, 그림, two world leaders. 그림 두 명의 세계 지도자들, 리더들. 이거 뭐지, 뭐지, 뭐지? 자, 얘가 동사예요. 동사가 행위자가 얘가 만약 행위자였으면 그다음 동작이 나와야 되는 동작 안 나왔잖아요. 그럼 다른 가능성은 얘가 동사일 수 있는 거. picture. 아, picture가 그림이지 무슨 동사가 어떻게 돼요? 동사 맞아요. 동사화예요. picture 그림을 동사화하면은 그림화하다, 그림을 그리다 이런 의미가 돼서 그림을 그리십시오. 그림을 그린 대상은 two world leaders. 두 명의 세계 지도자들을 한번 그려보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얘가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picture 하면 그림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다, 상상을 하다. 왜 그렇게 돼요? 영어가 품사에서 자유로운 이유는 영어 자체가 <laughs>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는 건가? 어순에 따라서 품사가 자유로워요. picture 여기선 동사라는 거. 그림을 그리십시오. 대상은 two world leaders. 두 명의 어떤 세계 지도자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근데 컴마 찍고 each with 각각은 with 같이 있어요. A group 그룹과 같이 있어요. 본질은 그룹은 그룹인데 어떤 그룹이에요? Of advisors. Advice ER 그렇죠? Advice를 하는 사람 어떤 조언가들의 어떤 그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A group 그룹의 본질은 of 본질은 많이 했었죠? 맞아요. 한 한 더 해볼까요? 뭔가 of는 뭐다? 어떤 얘에 대해서 얘가 그룹은 그룹인데 얘에 대해서 어떻게 정보를 자세하게 주는 애다. 자세하게 주는 어떤 뭐다? 접착제다. 얘가 있을 때 떨어져 나왔는데 얘 본질은 얘 어떤 주체는 그쵸? 얘 어떤 본줄기는 이런 의미라는 거 많이 했었잖아요. 요거 of 뭐뭐 우리나라 말로 뭐뭐의지만 그렇게 하면은 뭐요? 조언가들의 그룹 뒤에서부터 와야 되잖아요. 그게 뭐 아니라 그렇게 되면 안 된다. 좌에서 우로 한 번에 가야 된다. 그러려면 of를 본질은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쨌든 어떤 각각의 두 명의 어떤 세계적인 지도자가 있는데요. 두 명이 각각 어떤 조언가 그룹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대요. 그럼 한번 상상해 보래요. 그러면서 The first leader's advisors. 첫 번째 사람의 어떤 조언가들은요, are 존재와 상태가 a lot like him. A lot like him. 거의 그와 같대요. 거의 그와 같아요. 거의 되게 비슷한데요. 그래서 they 그들은요, 행위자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습니까? Similar backgrounds. 비슷한 backgrounds. Background 뭐요? 배경이죠. Back 뒤에 ground니까 배경이요. 한 비슷한 배경을 가지고 있고 and ideas. 비슷한 배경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대요. They 그들은요, 어떠세요? Tend to agree. 한 경향이 있어요. 요렇게 하는 시간차 agree 하는, 동의하는 경향이 있어요. 누구한테? With their leader. 그들의 어떤 지도자한테 동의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 옆에서 이거 어떨까? 아이디어 줘봐 라고 하지만 다 옳아요, 옳아요. 아, 참 그 말 좋네요. 이렇게 뭐요? 다 동의만 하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대요? The second leader's advisors. 다시 행위자 나옵니다. 두 번째, 아까 첫 번째 리더는 그렇고 두 번째 리더들의 어떤 조언가들은요, are 존재와 상태가 a mixed group. Mix가 ed 된 상태에, 그죠? 어떤 mix 뭐예요? 말 그대로 섞는 거죠. 섞여 있는 그룹이래요. 섞여 있는 그룹. 아주 이렇게 섞여 있어서 어떻대요? Some 어떤 사람들은 have 가지고 있대요. 뭐를? Very different backgrounds. 아주 아주 다른 백그라운드와 and ideas. 생각들을 아주 다른 배경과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서 at least 적어도 one 한 명, 한 명, 한 명인데 of 본질은 of them. 그들 중 한 명은 one 한 본질 한 명인데 본질 얘 이 한 명이 어디서 떨어져 나온 거야? 이 advisors 이들 그 advisor들 중 한 명은요, 그죠? One of them 그들 중 한 명은 always disagree. 동작 always 항상 disagree 한대요. Agree 하면은 동의하는 거고 disagree 하면 반대잖아요. 동의하지 않아요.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이렇게 동의하지 않아요. 누구한테? With the leader. 리더한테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which leader? 어떤 리더가 do you think 당신이 생각합니까? Gets the best advice. 가장 최선의 어떤 조언을 얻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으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자, 근데 얘 보면요. 사실 아까 우리 순서대로 봤으니까 크게 어렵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 놓고 보면은 좀 뭐지 싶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do you think 다음에 do you 의문문인데 왜 또 gets가 왜 s가 나오고 좀 뭔가 싶은데 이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빼고 봐야 돼요. 이거 빼고 이렇게 빼고 볼까요? Which leader gets the best advice? 누가 더 어떻게 최고의 어떤 advice를 조언을 얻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에서 그냥 do you think가 그냥 따라온 거예요. 이렇게 껴들어온 거예요. 누가 최고의 조언을 얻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십니까? 라는 의미가 그냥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 없이 봐야지 gets가 이랑 이 행위자에 대한 동사에 해당하니까 s가 온 거구나. 어떤 리더가 단수니까 s가 온 거구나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이거 따로 이렇게 떼서 봐야 된다는 거. Which leader do you think gets the best advice? 그렇죠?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day 오늘 나는요. If 만약에 장 한번 깔아주시고 I need advice. 내가 필요로 해요. advice 조언을 필요한다면요.
I'll ask someone. 누군가한테 물어보겠습니다. I'll ask someone. 순서대로 있죠? someone인데 이 어떤 someone, 누군가, 어떤 누군가, 좀 이렇게 말하면 뭐 정보가 부족해 보이잖아. 어떤 누군가인지 설명해 주세요. 어떤 누군가 I usually don't ask. 내가 평소에는 보통은 don't ask, 묻지 않았던 누군가한테 한번 조언을 구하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자, 근데 한 번 더, 한 번 더, 뭐 어순 한번 볼게요. 어순 한번. 어떤 거? 내가 평소에는 보통은 묻지 않았던 누군가. 내 보통 묻지 않았던 이거 다 뭐야? 다 따라오는 말이고 결국 할 말은 뭐야? 누군가잖아요. 우리나라 말은 뭐야? 맨 뒤에 나와. 할 말이 맨 뒤에 나와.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뭐? 할 말. 우리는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쨌든 영어는 뭐다? 할 말부터 해요. 뭐뭐뭐 하는 누군가. 누군가 영어로 뭐? Someone. Someone. 어떤 someone? I usually don't ask. 그죠? 내가 평소에 묻지 않았던 누군가. 어순 확인하시면서. 근데 전체적인 어순 어때요? 사실 행위자 예로부터 시작하죠. 나는요, 물을 거예요. 누군가인데 이 누군가는 어떤 누군가? 요런 누군가요. 예로부터 I로 시작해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죠. 전체적인 문장, 그쵸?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영어는 뭐다? 그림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다. 어떻게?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다. 읽으면서 바로바로 바로 이해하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이해하시면서 내 걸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 카페 정말 많은 분들이 녹음 꾸준하게 남겨두고 계시죠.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계속 꾸준히 계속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카페랑 트위터 통해서도 여러분 질문 있으시면은 제 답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고 같이 녹음하신 거 올리시면서 끊임없이 함께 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사실 그래요. 듣고 맨 처음에 들을 때는 뭔가 싶지만 그쵸. 얘기를 들어보면은 맞아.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사실 조언을 구하는 게 아니라 뭐다? 그쵸. 맞다고 그냥 해줄 사람을 찾는 게 아닌가. 그런 부분들. 조언을 구할 때는 정말 정말 조언을 구하고 싶지 않으면은 어떤 이렇게 내가 평소에 조언을 구하지 않았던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줄 사람한테 구하는 게 옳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하시면서, 그쵸? 어때요? 그런 생각도 하시면 자연스럽게 영어도 여러분 걸로 만드는 시간, 내 생각도 내 걸로, 영어도 내 걸로 만드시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